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부터 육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Scripture for today, John chapter six, and the verse fifty-eight to sixty-nine. Let's read in unison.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고도 죽은 그런 빵이 아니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의 제자들 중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참 어렵구나. 과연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해 수군거리는 것을 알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이 너희 마음에 걸리느냐? 만약 인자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므로 육신은 아무 소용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런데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구나. 예수께서는 처음부터 누가 믿지 않는지, 누가 자신을 배반할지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신 사람이 아니고는 아무도 내게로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이 말씀 때문에 예수의 제자 가운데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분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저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저희가 믿고 또 압니다. 아멘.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여러 주에 걸쳐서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두 가지 종류의 양식이 나옵니다. 서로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면서 나타나는데요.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추구하는 양식입니다. 이 양식은 그들을 땅에서 생존하게 하는 양식이고 사람들의 배를 부르게 해주며 욕망을 채워주는 그런 양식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양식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입니다. 자, 길어야 인생이 백 세 안팎이에요. 백 세를 더 넘어서 사시는 분도 있고 백 세 넘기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인생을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자신들의 육체가 잘 되고 행복을 누리며 살 것인가에 주 가치를 두고 살아갑니다. 마치 자신이 지금 이 세상에 영원히 있을 것처럼 믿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한 이제 한 오십 세 넘으신 분들이 좀 계실 텐데, 오십 세 넘으신 분들 중에는 아마도 당뇨병을 가지고 계시거나 당뇨병 바로 전 단계인 분들이 계실 겁니다. 물론 유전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젊었을 때부터 단 것을 많이 먹어서 그게 몸에 축적되면 나이가 들어서 당뇨병이 됩니다. 자, 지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당뇨병 전조인 저 같은 사람들, 젊었을 때 단 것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때는 그 단맛이 주는 즐거움이 너무 행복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 달달한 맛. 그런데 그때, 그 어릴 때, 젊을 때 그거 아셨어요? 내가 오십이 되면 당뇨병이 생길 거야. 그래서 심해지면 다리를 자를 수도 있어. 이 생각을 했겠냐고요. 젊었을 때는 여러분들 이런 그런 것이 여러분들의 concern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젊은 몸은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자, 지금 자녀들에게 단 거 많이 먹지 말라고 하시죠? 부모님들. 그죠? 단 거 좀 더 먹어라 하는 부모 없, 없죠. 그런데 그들이 안 먹습니까? 아니에요. 숨겨놓고 먹습니다. 옷장을 잘 살펴보세요. 거기 근처에 숨겨져 있을 거예요. 자, 그들에게는 오십 이후 자신에게 당뇨가 오게 되리라는 생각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럴 능력이. 오직 지금 단 것이 주는 즐거움만을 누리려고 할 뿐이지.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지금 현재가 그리고 지금 이 땅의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 영에 관한 것, 또 영을 살게 하는 생명의 양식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는 거? 아니죠. 지금 뭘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즐기지. 가서, 나가서 지금 바깥에. 자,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지금 우리의 육이 느끼고 생각하고 욕망하고 하니까 혹시 육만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닌가요? 정말로 영이 있다라고 믿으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배울수록 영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것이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이며 비이성적이다라고 생각하고 무시합니다. 폄하해요, 폄하. 그런데 정확하게 말하면 인간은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질 실력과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무리 돈이 많고 지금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지금 좋은 것들 누리고 있다 해도 그들은 불쌍한 상태인 겁니다. 참혹한 상태, miserable 한 상태인 거예요.
저는 젊은 시절 서른여섯 살 때 직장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직장암 말기. 그런데 암 판정 받기 일 년 전부터 화장실을 갈 때마다 피가 나왔어요. 누가 알았겠어요? 내 몸이 죽어가고 있다는 걸. 사실 저는 그때 당시 이거 뭐 사소한 뭐 치질이겠지 생각하면서 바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잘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몇 달 있으면 그때 이제 유학도 막 주, 이제 가려고 했으니까 유학 막 준비하고 있었고 땅의 소망들을 붙잡고 바쁘게 살고 있었단 말입니다. 죽음의 날이 가까우고 있다는 거 생각지도 못했어요. 그때 제가 미국 이제 미국 유학 비자를 받고 이거 치질이다 생각해서 선생님, 의사 선생님을 만나러 간 날 그 의사 선생님이 제게 암 선고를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의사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저 삼 개월 뒤에 미국 가야 되는데요. 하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제게 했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 삼 개월 뒤 미국 가야 되는데요. 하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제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직도 잘 모르시나 본데 삼 개월 뒤 미국이 아니라 삼 개월 뒤에 살아있을지를 걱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그때 제 처지가 얼마나 처량하게 보였는지. 아, 이게 도대체 뭐지? 평생 한 번도 제 자신이 그렇게 불쌍하게 보였을 때가 없었어요. 너무도 처참하고 너무도 불쌍했습니다. 내가. 내가 뭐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온 거지? 여러분들 몇십 년 뒤에, 몇 년 뒤에 어딜 계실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영원한 생명에 대한 지각을 잃어버린 처참하고 불쌍한 이들이 영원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것을 소망으로 가지기 위해서는 예수의 영이시고 지혜의 영이신 성령이 생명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 안에 넣어주셔야 가능한 겁니다. 이 말은 믿음을 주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예수가 자신 안에 주인으로 있는 사람들, 믿음이라는 걸 갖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이전에는 육체로만 보았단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믿음의 비전을 갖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시각.
예수께서는 지속적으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양식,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희들 나를 가져야 돼. 내가 너희 안에 있어야 돼. 이 얘기를 하시는데 유대인들은 계속적으로 세상의 양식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배불려 주세요. 엇갈린 대화가 오고 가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자, 보세요. 기적의 양식을 우리들에게 늘 있게 해주셔서 우리가 배고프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예수를 찾아왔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자기들끼리 싸움이 났어요. 아니 우리가 무슨 하이에나야? 아니 우리가 무슨 뱀파이어도 아닌데 어떻게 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단 말인가? 자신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얻고 싶었던 것은 그 전, 전날 오천 명을 먹이, 배부르게 먹이셨던 그 기적의 약속, 그 기적의 양식, 그걸 항상 우리에게 주세요라고 했는데 예수께서 자꾸 딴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생명의 양식이다. 나를 먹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어. 이런 소리 하니까 분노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영생을 주는 생명의 양식인 자신의 몸에 대해 말씀하고 계신데 욕심과 욕망이 가득 찬 인간들은 말씀마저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저분의 살을 먹을 수 있지? 다 육의 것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육의 것으로. 자, 그런데 이들 중에는 많은 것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도 있어요. 열두 명만 핵심 제자였지만 제자들도 많았단 말입니다. 따르던 그들조차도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생명의 양식인 예수를 먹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수군거렸다라고 해요. 여기서 수군거렸다라는 이 말에 사용된 헬라어 단어는 grumble, complain 이런 뜻입니다. 불평한 거예요. 심하게 불평. 아, 그게 무슨 헛소리입니까? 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것을 손해보면서 예수님 당신을 쫓아다녔습니다. 우리가. 그 전에 저 광야에서 당신이 다섯 개의 빵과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잖아요. 그거 보고 우리가 야, 우리 선택이 옳았구나. 우리가 예수를 잘 쫓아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 무슨 엉뚱한 소리라고 계신 거예요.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내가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이다. 아멘. 그죠? 이 말을 듣자 많은 것을 바라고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조차 분노하면서 예수를 떠나갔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예수의 제자 가운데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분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말씀을 듣고 마음에서 분노가 일어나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말씀이 나를 아주 불편하게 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순간 이 경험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하기 전에 도망가고 싶을 때가 거의 매주 그래요. 도망가고 싶어요. 우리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세상에서 잘 되고 싶잖아요, 여러분. 내가 더 기회 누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사람들이 나에게 칭찬해 주기 바라잖아요. 더 많이 가지고 누리기 원하는데 말씀은 그게 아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 마음 안에 주인 되어서 이 사람들이 그 마음 안에서 주인 되어서 세상의 양식을 먹어. 너가 그거 먹어야지 돼. 했던 우리 안에 있던 사탄적인 본성이 말씀에 분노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런 불편함을 싫어하죠. 귀에 듣기 좋은 이야기를 듣고 싶어해요. 아이, 그런 거 좀 해주세요. 설교로 좀 웃겨주시고 좀. 그리고 인간에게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인정해주는 그런 말씀에 감동과 희열을 느낀다니까. 그렇지, 우리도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렇지. 그래서 예수님의 이야기는 간 곳 없고 인간들의 이야기만. 야, 대단하시다 우리 목사님. 저분 대단하시네요. 그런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이 땅의 것들의 삶의 가치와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그 마음에 위로 주지 않습니다. 그와 반대로 그렇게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고 누리고 가지고 더 가지고 살아가려는 그 마음을 뒤집어 엎으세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깨 부셔버리십니다. 그래서 엄청난 거부감과 고민이 동시에 일어나게 하세요. 우리 마음속에. 이제 그토록 살아가던 세상의 가치를 버려야 하는데 그 누가 좋아하겠어요? 누, 누가 좋아하겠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비, 비어 있는 것 같아. 설교 또한 마찬가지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뜨거움이 증거되고 설교 듣고 우리 안에 있는 악함들이 발각되는 거. 여러분 그렇게 하게 하는 것이 말씀 선포란 말입니다. 복음이 하는 일이 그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세상의 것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제자들의 악하고 연약한 그 마음들을 드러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불편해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회개. 그렇습니다, 주님. 이게 접니다. 회개의 자리로 나갔어야지. 그런데 열두 명의 제자들만 남고 다 예수를 떠나죠. 불평하면서. 그들 중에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본 사람도 있었어요. 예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일에 대해서 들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그들 중 다수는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유 뭐였어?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해주세요. 그거야. 내 만족감, 내 욕망을 채워주세요. 그런 이유로 예수를 따라다닌 겁니다. 그들에게 그것보다 가치 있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전부라 믿고 이 세상에 잘 정착해 하고자 하는 정착자들이지, 이 땅의 정착자들. 이 모습이 예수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부분, 이제 제자들이 몇 남았어요? 열둘만 남았어. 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칠 절에서 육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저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임을 저희가 믿고 또 압니다. 아멘. 먼저 그 많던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중에 열둘만 남았다는 것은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대부분 예수를 따랐던 대부분이, 다수가 자신의 세상적인 배고픔, 욕망을 채우기 위해 예수를 따랐다는 거예요. 절대 다수가. 사람들이 그렇게 모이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모이는 거야, 교회에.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바라는 사람들은 열둘. 지극히 소수였어. 자, 그 열두 명 제자들의 대표인 시몬 베드로 고백하죠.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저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시몬 베드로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자신에게 영생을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를 버리고 세상으로 가지 않았어요.
자, 좀 전에 이 말씀은 세상의 양식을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것이었죠? 분노 유발하는 것, 불평을 유발하는 것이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함께했던 공동체인 교회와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게 하는 것이었단 말이에요, 말씀이. 그런데 베드로에게는 그 말씀이 영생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세상의 양식이 중요하지 않았죠. 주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육의 즐거움을 채워주는 것들 다들 그거 먹고 가지는 것에 최우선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죠. 지금 우리들의 육신의 만족거리들 채워주는 것들이 너무도 많지 않습니까? 너무도 풍족해. 먹을 게 너무도 많지. 즐길 게 너무도 많고. 그런 이 시대에 누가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살아가요? 누가? 다들 지금 당장의 문제들, 즐길 것들 다 이 땅의 것에 관심을 두고 살아간단 말입니다. 그걸 못하게 하면, 그게 아니라고 복음을 전해주면 분노하는 거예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 각자 좋아하는 영화 배우들 한두 명씩 있을 겁니다. 있으시죠? 그러면 여러분, 좋은 영화 배우란 어떤 배우를 말하는 걸까요? 좋은 영화 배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제 딸에게 물어보니까 잘생긴 거라고 합니다. 잘생긴 거. 자, 잘생기지 않아도 영화의 조연으로 영화를 살려내는 그런 명품 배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응? 얼굴이 잘생겼는데 연기를 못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어때요? 뭐 중간중간 재치를 발휘해서 애드립을 잘하는 배우. 아, 저도 이병헌이라는 배우를 좋아합니다. 혹시 내부자들이라는 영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 저 수련회 갔을 때 퀴즈 했을 때 그것도 나왔었던데 그 영화 마지막에 보면 이병헌 배우가 조승우 배우에게 아주 유명한 애드립을 하죠. 혹시 기억나세요? 뭐죠? 모히또 가서 모히또 가서 몰디브는 한잔 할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병헌 배우의 애드립이었단 말입니다. 감독도 이렇게 애드립을 하는 이병헌 배우에 대해서 역시라고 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맛깔나는 애드립 잘한다고 해서 좋은 배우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좋은 배우란 감독이 맡겨준 대본, 감독이 이미 정해놓은 그 스토리가 다 들어있는 그 대본을 열심히 잘 외우고 연습해서 그 대본대로 연기를 잘 해내는 배우일 겁니다. 그가 잘하는 배우지. 작가가 만들어준 스토리, 그거 열심히 그 대본을 잘 외우고 대본대로 연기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거. 스토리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맡겨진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작가와 감독에 의해서. 우리는 그거 잘 외우고 이것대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연기해야지. 그렇게 하는 것이 저는 명품 배우라고 생각해요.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전지적 작가이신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신 그분의 스토리가 있단 말입니다. 이 역사는 그분의 스토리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분의 손에서 완성되어 있는 겁니다. 대본. 그리고 그 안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외우고 최선을 다해야 할, 살아가야 할 대본 안에서의 우리의 역할이 그 안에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 대본을 열심히 공부하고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본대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이 대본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걸 마음에 품고 새기고 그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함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연습함이, 최선을 다함이 매일의 삶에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악에게 지지 않는 거, 이겨내는 거. 이렇게 최선을 다함이 있어야 이 모든 삶을 마친 후 우리가 어디 서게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겁니까? 주 앞에서 만나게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그때 주께로부터 칭찬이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했다. 너가 명품 삶을 살았습니다. 너무 잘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생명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세상은 우리를 유혹해서 그것이 없다고 생각하게 하면서 우리의 하루하루를 살게 할 겁니다. 이 세상에 집중하게 할 거예요. 청년이나 학생 여러분들도 잘 들으세요, 여러분. 젊을 때. 이 세상은 여러분들 유혹한단 말이야, 우리 크리스천들. 영원을, 영원한 생명을 보지 못하게 한단 말이야. 이거 먹어야 돼. 너 이거 가져야 돼. 이게 좋은 거야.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는 것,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는 삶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 매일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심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신앙을 지켜내기 위해. 주가 원하시는 대로 내가 그렇게 행동하기 위해 최선을 다. 이 신앙의 경주를 그렇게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찬양 드린 것처럼 나를 지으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처음부터 내 삶이 그분의 손 안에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분이 써주신 대본대로 나의 삶은 이 역사는 흘러갈 것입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게 주신 그 나의 역할들 아버지의 뜻에 맞게 최선을 다해 그 역할 해내고 주님 앞에 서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눈에 보이는 육의 양식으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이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능력도 없고 영혼에 대한 소망을 둘 그럴 능력도 상실해버린 인간들은 눈에 보이는 것, 우리의 오감이 느끼는 것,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은 것을 즐기고 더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까? 소위 세상이 성공이라고 규정한 그것들을 먹고 얻으며 살아가려고 애씁니다. 오 주님, 너희가 너희를 살리는 것은 그런 세상의 양식이 아니다. 너희는 나를 너희 안에 모셔야 해. 주님, 지금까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삶을 내 힘대로 살 수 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 수 있다라고 믿었던 그 나의 주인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내 마음에 오십시오. 그리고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나의 삶이 어떻게 될지 이미 주의 손 안에서 주께서 쓰신 대본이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쓰신 그 대본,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선을 다해서 그 대본을 외우고 그 대본대로 귀한 삶을, 신앙의 삶을 살아내도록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되도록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